아, 너무 어려운데? 주민등록증 재발급 신청서.
혁수 씨, 한 장 찍어주세요.
정말요? 아, 알겠습니다.
사진 하나 찍어.
아, 네네네.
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사인, 사인, 사인.
아이고, 세상에. 제주도에서 첫 사인회를 여는 모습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렇게 산책도 하고 이것이 바로 버닝 아니겠습니까? 예. 아. 안녕. 네네네네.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형 안 무서워. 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아까 왔던 그 길을 다시 걸어와요. 아, 네. 그렇지. 네.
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 아유, 별 말씀을요. 아유, 별 말씀을요. <laughs> 아.
인기쟁이시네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.
지금 여기서요? 네, 한번 그려볼까요? 아니, 백에다 해달라고요?
뭐야?
<laughs> 동네 아저씨야.
여기 연예인이셔.
자, 삼촌을 구차하게 만들지 않아줬으면 좋겠네. <laughs>